씨, 어떡해.
괜찮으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괜찮으세요?
네.
점점 남자에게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진짜 무섭다.
그쵸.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왜 깜 놀래요?
타임.
실패! 아, 첫눈에 반한 연기인데 왜 놀래요?
실패! 아니, 연기력으로 커버하기에는 너무나도 무서운 얼굴이었다.
2020년.
야! 야, 너희들! 우와! 안녕!
태연이 안녕.
너희들 어디에서 자라왔는지 당장 얘기해줘.
안녕. 우린 2020년 경자년을 환하게 밝힐 라이징 스타고에서 전학 온. 아, 이게 다 엄마 때문이잖아. 나 대학 못 가면 엄마가 책임질 거야?
저게 더 자연스러워.
저게 더 자연스러워. 옛날 생각났어.
야, 저게 진짜 같아. 야.
갑자기.
스카이캐슬 싸가지 예세에서 어야, 그렇게 쳐다보면 내가 다 설레잖아. 하루의 귀염뽀짝 단으로 거듭난 김혜윤.
스카이캐슬의 착한 우주가 이 안에 있고.
오, SF9.
SF9 카리스마 찬이도 있다.
야!
여기 변화무쌍한 연기돌 찬이야.
나는 어쩌다 발견한 하루로 혜윤이랑 같이 드라마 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찬이랑 같이 SF9 활동으로 가요계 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만찢남 로운이야.
나는 란제리 소녀시대로 시작해 최고의 한 방을 칠 준비 중인 이르리 이르리라 우주소녀 보나야.
예, 안녕.
호동아, 장민아, 수근아, 장훈아.
왜?
경훈이.
무슨 <laughs> 학생이 결혼을 해?
어?
왜 나만 두고 다 결혼만 해?
명대사야.
온 국민이 사랑한 동백꽃 클럽의 필고 김강훈이라고 해. 나 아형 짱짱 팬이니까 오늘 하루 잘 부탁해.
결혼한 사람 나랑 호동이밖에 없어. 무슨 학생이 결혼을 했다고 장훈아.
아니, 했었잖아.
그게 너희들까지 소문이 났냐? 그 밑에까지?
애들도 다 아는 거였어.
애들까지 몰랐는데.
와, 강훈이 완전 진짜 기운 진짜 완전히 대단한데.
호동아, 시우 잘 지내?
잠깐만.
시우랑 어떻게 돼?
잠깐 뭐야? 아니, 몇
시우가 2009년생.
나 2009년생.
년생이지? 시우랑 강훈이랑 친구인데 강훈이랑 호동이 형이랑도 친구야. 호동아, 뭐 친하게 지내자. 편하게 해봐.
호동아, 친하게 지내자.
너무 귀여워.
호동이 형이.
호동아 반가워.
반가워. 이번 드라마 너무 재밌게 잘 봤어.
호동이 형이 제일 무서워하는 여자 연예인. 드라마 스카이캐슬 때 너무 무서워.
저 정도면 저 정도 연기력 나는 진짜 다 봤거든.
뭐가 진짜야, 혜윤이는 성격이?
나는 단호랑 좀 더 비슷해.
얘기를 들어보니까 강훈이 너 진짜 진짜 리얼로 아는형님 너무 좋아한다면서.
나 진짜 맨날 봐 거의.
매주 한 번도 안 빼고 다 봐.
한 번은 빼지.
솔직히 아니 누가 제일 보고 싶었는데?
나 heechul이 보고 싶었어.
제가 아이들한테 안녕 안녕.
아니 잠깐만, 야.
왜 heechul이야?
왜냐면 너무 웃겨서 저 그때 어떻게 드립을 저렇게 치지라는 생각 엄청 했어.
진짜 왜 나야?
아니 야, 김강훈 너 웃긴다. 너 아는형님 중에 영철이 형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너 형 하는 라디오에도 나왔어 안 나왔어?
아니 근데 좋아한다고는 안 했는데?
어?
아니, 아는 형님을 좋아하지.
아, 내가 잘못 들은 거야? 아는 형님의 영철이 형을 좋아한다해서 나왔던 게 아니었어?
그 아는 형님에서 말수도 적고 근데 거기 그 철파엠에서는 되게 말을 잘하더라고.
그지, 날라다니지.
그래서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그리고 한 명 한 명씩 아는 볼 때마다 무슨 생각했는지 이야기해줘. 경훈이는 볼 때마다 어때?
뭔가 쭉 웃기진 않은데 그냥 중간에 한 번씩 웃겨.
언제 저렇게 똥 얘기할 때?
호동이 아저씨는?
막 계속 귀여운 척을 하잖아. 그래서 왜 저러지?
저 정도 많은 초등학생들은.
왜 저러지?
그랬는데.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아 그러는구나.
그럴 수도 있다.
적응이 됐구나 이제.
주입식 교육이야, 주입식.
이제 익숙하지?
뒤에 우리 강훈이랑 키 똑같은 수근이 형은?
그 heechul이 형이랑 수근이 형이 가장 웃겨. 내가 생각했을 때. 수근이 형이 진짜 웃긴 것 같아.
이 생각이 맞을 거야.
그래, 네 생각. 네 생각이 맞아.
대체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맞다. 상민이 형은?
상민이 때문에 성금 모았다며 학교에서. 500원씩.
아, 이런 걸 좋아하는 거지 너.
뭔가 되게 외로워 보여. 뒤에 혼자 있는데.
학교 선생님 중에 좋으신 선생님 상민이 소개 좀 시켜줘, 강훈이가.
우리반 선생님?
어?
담임 선생님 상민이나 장훈이 소개시켜주면 안 돼?
남자야.
로운아, 내 궁금한 게 너 키가 몇이냐?
키가 그 사실 90.5.
아이돌 중에 제일 큰 거 아니야, 로운이?
사실은 그 다른 분들이 아마 다 속이실 거야. 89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 90이 넘으시는 거야.
아, 진짜.
야, 너 혜윤이가 말한 짜증난다가 뭔지 알겠다. 야, 완전 짜증난다.
아, 진짜로. 근데 이게 약간 90이랑 89랑 어감이랑 좀 들리는 게 좀 틀리니까.
내가 본 아이돌 중에 제일 큰 거 같아, 로운이.
진짜로.
제일 크네. 야, 너 그러면 학교 다닐 때 운동했어? 농구 같은 거 했어?
아, 사실 나는 그 중학교를 이제 농구의 메카 휘문중 에 나왔어.
휘문중 출신이야?
네.
좋은 학교 나왔네.
소문이 어때
휘문 중에서는?
옛날 그 친구들 선배들 사이에서 서장훈은.
근데 사실 농구부 친구들이랑 엄청 친했었는데 농구부는 아니고 뭐 전설이라고도 많이 하더라고. 실력적으로 이제 닮고 싶은 그런 존재였다고 하더라고.
그래 가서 그럼 선배님 반갑습니다 하고 학교 후배로 가서 딱 인사 한번 해.
뭘 인사를?
뭘?
야, 휘문은 다 키가 커.
야, 강훈이 좋아한다.
야, 로운아 애기 같아.
살면서 처음으로 누구 올려다.
강훈이도 일로 와.
강훈이도 일로 와봐.
안아달라고 그래, 강훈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이렇게 키 커요?
이렇게 됐어.
무서울 것 같아. 잠깐만.
너 왜 이렇게 무거워?
장훈이 형 애기 같다. 장훈이 형 애기.
얘가 근데.
장난 아니야, 강훈아?
어.
진짜. 강훈 일로 와봐.
안아줘, 안아줘. 안지가니까 안아줘.
네가 나 안아달라고.
강훈아 아버지가 몇 살이야?
이제 43.
아버지 나보다 어려.
나랑 6살 차이밖에 안 나.
그럼 강훈이가 생각하기에 엄마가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 아빠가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
엄마.
엄마가.
자, 나 연기학원 한 번도 안 다녀봐서.
아 진짜?
진짜?
엄마한테 배웠어.
엄마가.
어머니가 어떻게 가르쳐주지?
엄마가 시청자 입장으로서 본다고.
아, 어머니가.
처음에는 엄마 손에 이끌려서 갔는데 그냥 계속 하다 보니까 내가 재밌어서 하는 것 같아.
오, 재밌구나 또.
아니 근데 난 보나야. 보나는 연기를 따로 배웠어? 넌 연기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
나도 거의 안 배운 상태에서
연기학원을 다녀본 적이 없어?
여기 연기 평 엄청 좋았잖아. 그 사투리.
맞아. 그게 란제리 소녀시대라는 드라마였는데 대구 배경의 그 드라마였는데 일단 대구 사투리를 쓸 줄 아는 배우가 없었고 오. 내가 23살 때 오디션을 봤는데 18살 역할이었어. 그래서 교복을 입고 갔는데 감독님이 보자마자 왜 교복을 입고 왔냐 물어보시는 거야. 그래서 아, 몰라요. 저도 회사에서 입고 가라서 입고 왔어요 했는데 그 모습이 되게 당당한 그 느낌이 그 주인공 역할, 정의의 역할이랑 딱 맞아 보였었대.
당돌한 그런 느낌. 형 사투리 장난 아니야.
원래 고향이 대구야?
원래 대구야.
딱 맞아 떨어졌네.
근데 지금 연기할 때도 대구 사투리 자연스럽게 쓴 거구나. 서울 사람들이 사투리를 배워서 하면 자꾸 좀 이상한 게 있어. 보통 뭐 내가 너가 키우다 얼마나 고생하는지 아나? 너가 엄마 마음을 너무 몰라. 보통 엄마들 이렇게 연기하잖아, 진짜. 근데 서울 사람들 연기하면 내가 너희들을 키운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나? 너희들은 내 마음을 와 그래 모르나? 아, 누가 경상도 먹고 저렇게 말을 해.
아, 진짜로? 강훈아, 그 하늘이 삼촌 고향이 충청도 아니시지?
아마 충청도로 알고 있어, 나.
아, 그러면 대단하다.
아니 홍백에서 진짜 백이로.
아니 우리 동네에 살았었대.
청주에.
그러면 잠깐 산 거야.
사투리를 진짜 거기 현지인처럼 하더라고. 막
너무 잘했어.
강훈이는 사투리 안 써?
잘해가지고.
어.
청주는 없나?
근데 청주는 거의 안 써. 사람들이 아예.
거의 안 써. 나 아저씨 농구 맨 처음에 프로 선수 처음 돼가지고 청주에 한 2년 있었어.
오.
아까 강훈이 얘기한 대로 거기는 사투리가 거의 없는 거야.
줘.
그죠? 그거는 충남이.
던져.
아 패스를 해요. 아 허재형 뭐 하는 거예요? 빨리 나한테 패스를 해요. 이러고 내가 슛 넣을게요. 이러면서.
키도 큰데 뭐예요? 리바운드 안 하고.
아 영자 누나!
뭐 할 거예요? 덩크슛 한번 해봐요. 무릎 연골이 다 나간겨.
이거를 종잡을 수가 없어. 니네가 뭘 하는지 이해를 못해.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우리 같은 팀에 있는 애가 청주애야 뭐야? 무슨 얘기라는 거야? 우리 팀 종로 애들은 거기랑 아무 관계가 없어. 걔들 다 서울 아이들이야.
왜 빡빡해?
아니 나를 뭐 받으려는데 어떻게 받을 수가 없잖아.
받을 수 없지.
아, 나 진짜.
강훈아, 너 랩도 되게 잘하지 않아?
강훈이 랩 잘해?
랩 한번 보여줄 수 있어?
Show me the money.
보여줘 그러면 여기서.
해주세요.
와우.
눈이 귀찮아 보여 이제 친구들이 전부 모이네. 어른 갖다 주네 허기에 눈은 돈이 안돼 하찮아 보일 때 침 뱉고 거기로 나가. 여자들 때문에 더 바빠. 이제 좀 머리가 아파. 그냥 다들 집으로 가봐. I'm in fix my ex, yo. I'm in checks my ex, yo. 탈출 닌자 money change, yo. 순수한 건 저기 빼. 눈은 지워버려 ASAP. 공이들 나 빼고 lay back. 걔네 공이 레벨 매일 해. 내가 지한국에 take it. 와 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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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긴 snow castle 눈이 내려 계속. 여긴 sky castle 나는 마치 yes.
김강훈 군, 우리 다음 라운드 우리 함께 갈 수 있나요?
예, 다음 라운드.
자, 강훈이
함께 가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라운드는
함께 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와 함께 잘해봅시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라운드 진출했습니다.
저거 목걸이 어디서 산 거야?
강훈이 갈 때 줘라 10돈이다.
진짜처럼 가져간다.
에이. 어 진짜? 아니, 아빠 갖다 드리지 왜?
You know, this is real good.
예, 리얼 골드. 예, 리얼 골드.
랩 잘하는데? 그러게.
강훈이 보나로 랩 해줄 수 있어, 보나?
라임 딱 해서.
보나마나 만나 뺏겼나.
아니 나는 보나에서 보나로 랩을 하나 했는데
뭔 소리 하나 했어. 집 간다고. 자, 입학 신청서. 혜윤이의 별명은 말티즈. 강아지.
개가
이번 드라마를 하면서 얻은 별명이야.
예서 때는 그러면은 아, 도베르만 맞아.
도베르만.
맞아.
그리고 강훈이의 별명은 버섯돌이 이렇게 해놨어. 버섯돌이는 머리 때문에?
머리 바가지인 것도 그렇고 예전에 엄청 동그랬었거든. 그래서 버섯돌이가 내 별명이야.
지금도 버섯 같아.
학교에서 친구들은 뭘로 불려 그러면은 별명?
초코송이.
아, 머리가? 아, 있어. 학교에서 부르는 거랑. 그리고 우리 로운이는 또구. 또구가 뭐야? 또구?
아, 로운은 활동명이고 이제 본명이 김서구인데 이제 본집에서 서구야 하다가 서우가 서구가 되고 서구가 떠구가 되고 떠구가 또구가 됐어. 그래서 부모님이랑 누나가 날 또구라고 불러서.
또구라고.
서구에서 또구까지 오기 되게 오랜 시간 걸렸다. 굉장히 멀긴 하다. 그치?
진화 과정처럼.
찬희의 별명은 찬희가 이렇구나. 느릿느릿한가 보다. 늘보.
네, 충청도에서 와가지고 할머니랑 같이 커서 사실 좀 느릿느릿하고 또 닮았다고 해가지고 늘보를.
아, 그러네. 약간 나무
요즘에 그 우주로 놀 때 그때 인상이 너무 이제 선한 이미지였는데 실제 이렇게 라이브로 만나보니까 그 남자 야성미가 있어. 거친 어떤 매력이 있더라니까. 다듬어지지 않은, 길들이지 않은 어떤 거친 느낌이 있어.
뭐야? 특이한 마무리인데요, 이제. 처음 들어보는 외자 마무리는 처음 봤어요. <laughs> 자, 보나의 별명은 뽀랑둥. 뽀랑둥이 뭐야? 뽀랑둥?
팬들이 지어주신 건데 보나를 이제 별명할 때 다 뽀를 많이 써. 이제 뽀하고 사랑둥이 이렇게 해서
아, 뽀랑둥. 뽀랑둥이. 아, 팬들이. 아. 자, 우리 친구들의 장래희망 지금부터 얘기해줄게. 혜윤이의 장래희망은 성숙한 말티즈라고 또 적어놨어.
뭔가 내면이 더 채워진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의미에서.
성숙한. 내적 아름다움, 마음을 보이지 않는 아름다움이 훨씬 더 위대하다는 거를 알고 있는 거지.
이제는 슬금슬금 형 오래 들어서 더 우리 눈치를 본다. <laughs> 우리 얘기하면서 나랑 경훈이를 흘깃흘깃 왜 봐 자꾸.
편하게 해, 편하게.
다 친구인데 왜 그래?
친구끼리 눈치 보는 거 되게 안 좋은 거야. 강훈이의 장래희망은 이대로 배우라고 이렇게 적어놨어. 계속 배우가 우리 강훈이는 꿈이구나, 그지?
응, 계속 이거 하고 싶어.
너 되게 네가 존경하는 배우는 어떤 분이 있으셔?
나 강하늘 형.
착하다는 건 얘기 들었는데 이 정도로 착할 줄 몰랐어 진짜. 놀라웠어 맨날 만날 때마다.
착하다는 걸 본다. 우리는 안 착하냐?
못됐게 한다. 우리는 안 착하냐?
뭐 우리는 뭐 못돼?
호동이 형 못돼 보이지?
근들근들해 보이냐? 그 현장에서 그 하늘이 삼촌 어때?
진짜 착해. 깜짝 놀랐던 게 인사할 때마다 한 명 한 명씩 눈을 마주치면서 인사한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
아이 컨택.
연기도 너무 잘하고 중요한 게 잘생겼잖아요.
강훈이도 잘생겼잖아.
야, 강훈아, 너 이 중에서 누가 제일 잘생겼어? 전체 다 봐봐. 남자 중에.
딱 생긴 거로만.
딱 생긴 걸로만.
아이들의 눈으로.
찬이, 뭐 로운이 다 해서.
아니 찬이
그래, 쟤네 빼자.
빼.
우리 아는형님 멤버.
야, 진짜 1등부터 7등까지 한번 갈까? 애들 동심 그냥.
왜 이렇게 자신 있는지 모르겠어.
1등은 경훈이요.
오. 1등 망.
7등까지?
2등.
heechul이.
1, 2등은 정해져 있어.
이제부터 살기 욕심난다.
이제부터
자, 3위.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요. 3위는 <laughs> 수근이.
나는 그래. 여기까지 받아들이겠어. 자, 4위.
4위.
눈, 코, 입하고 다 봐, 이렇게.
상민이.
자, 이제 리얼 게임이야. 자, 이제 사실 여기부터
이게 너무 예상을 어렵.
아니, 이걸 왜 맨날 하자고 그러는 거야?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하지.
아, 늘 5, 6, 7대 우리 세 명이야.
자, 5, 6, 7 사실 이게 게임이야.
자, 정확하게.
자, 5위. 자, 5위.
영철이.
오!
영철이.
오!
이 얼굴도 못생긴
이게 중요하다. 지금 사실 이게 결승전이야. 이게 제일 중요해.
자, 마지막. 자, 6위야 7위.
아, 잠깐만요.
괜찮아.
6등 뽑아줘.
하고 싶은 대로 해. 괜찮아.
솔직하게.
6등.
진짜 삐지기 없기다.
아이, 안 삐져 해.
6등은 꼴등을 발표할 거야.
꼴등. 잘해.
잘하네.
방송 잘하는데.
꼴등을 말해줘.
꼴찌는? 꼴찌는?
장훈이. 장훈이.
물 떨어뜨렸는데 물 섰어.
형, 물이 떨어뜨렸는데 물이 이렇게 섰어.
완전 올해 2020년 경자년 good start.
Good start!
강훈이 삼행시도 잘하네, 삼행시도.
어려운데.
그럼 서장훈으로 삼행시 가능해?
기분 풀어줘, 서장훈.
아니, 괜찮아.
아니, 또 상처받을 수도 있어요.
잠깐만.
그래도 뭐 우리가 오늘은 즐거운 날이니까.
괜찮아. 걱정하지 마. 상처 안 받아.
1월 첫째 주니까. 자, 우리가 띄워줄게. 서.
서두르지 마요.
오. 장.
장훈 삼촌은
장훈 삼촌은 훈.
훈남이잖아요.
좋은 얘기인데 왜 상처를 받는데? 야, 왜 들었다 놨다 해.
강훈이가 좀 전에 나보고 7등이라고 해서 약간 미안해서 살짝 바꾼 느낌이야.
형, 그럼 천재야.
원래 하려고 했던 후는 뭐였어?
서,
서장훈 삼촌은
장,
장가 얘기는 안 할게요.
훈, 훈,
훈.
훈훈하죠?
야, 두 개가 있는데 앞으로 하잖아.
재밌네. 강,
강.
강호동 삼촌
호, 호,
호떡처럼 호떡처럼
호떡처럼 떡.
동그래요.
귀여운 거 좋아해.
아, 웃긴다. 너무 고맙다. 나중에 계속 할게.
로운이의 장래희망은 로운이는 좋은 사람.
뭔가 약간 그 좋은 사람이 주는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 항상 어느 자리를 가나.
좋아.
그리고 좋은 사람이 좋은 노래하는 거랑 좋은 사람이 좋은 연기하는 거랑 뭔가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나도 좋은 에너지를 주고 싶어.
선한 영향.
저게 명언이지. 저런 게 본인이 만드는 명언 격언이지.
명언 방금 했잖아. 우린 안 착하냐?
우리 친구들 장점을 지금부터. 니네 라이징 스타라고 했잖아. 그러면 니네들 연기를 얼마나 진짜 잘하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된다. 우리 또 연기 대상 받은 사람이 있거든 여기에.
맞아.
자, 지금부터 공식적인 이름은 아형 순발력 극장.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장소를 뽑고요.
그쵸?
그 다음에 상황을 뽑겠습니다.
상황을 뽑고
마지막으로 상대 배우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형 친구들도 긴장해. 상대 배우 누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자, 먼저 그러면 누구부터 갈래?
내가 먼저 할게.
오! 왜냐면 매도 일찍 맞는 게 좋거든. 장소가 예를 들어서 놀이공원이면 글로 이동해야 돼. 잘 뽑아. ENG, 특별한 ENG 샷이 들어가는 곳이야.
우리도 처음 들었어. 자,
롤러코스터 맨 앞자리에서.
롤러코스터는 맨 앞자리, 맨 뒷자리가 무섭거든요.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맨 앞자리에서.
연기자가 중요하다, 연기자.
첫눈에 반하게 됐어요.
자, 남자 주인공한테 첫눈에 반한 거예요.
롤러코스터 맨 앞자리에서.
자, 남자 주인공 첫눈에. 자, 김영철 나와라. 김영철 나와라.
아싸.
김영철 나와라.
첫눈에 반해야 되네.
첫눈에 반해야 돼.
자, 자.
와.
김영철!
우리 야, 새해
아니야. 하고 있는 연기만.
롤러코스터 타는 연기만 하면
그렇지.
국내에서 발해 사전 시속 200km를 넘는 롤러코스터 잠시 후에 출발합니다. 착석해 주시고요. 커플이세요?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전바 내려주세요.
자, 안전바 내립니다. 안전바.
자, 안전바 내려주시고, 자, 뭐 소지품 같은 거 떨어질 만한 소지품은 바구니에 넣어주세요.
안전바 내려주시고요. 이분 저기 얼굴 숙여주시고요.
자, 얼굴도 내려주시고요. 자, 손 흔들면서 출발!
어떡해, 어떡해. 씨, 어떡해.
괜찮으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괜찮으세요?
네.
점점 남자에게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진짜 무섭다.
아, 그쵸.
씨, 왜 이렇게 무섭지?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왜 깜짝 놀래요.
타임.
실패! 아, 첫눈에 반한 연기인데 왜 놀래요?
아니, 연기력으로 커버하기에는 너무나도 무서운 얼굴이었다. 자, 다음 찬희, 찬희. 에어로빅 학원에서. 갑자기 참을 수 없는 방귀가 나올 때.
와, 그럼 힘들지.
아, 김영철.
진짜 바빠 죽겠네.
주연 배우.
에어로빅
강사처럼 해주세요. 우리 김영철 씨가. 자, 들어갈게요.
음악이 있나요?
네.
음악 없이 그냥 가는 거예요?
예, 그냥 본인이 저거 다 부르세요.
자, 갑니다, 여러분. 5, 6, 7, 8. 따라 따라 따 따 따 따 따라 따라 따 후! 따라 따라 따 따 따 따 따 따라 따. 빨간 불, 내 마음이 빨간 불이야.
지금 배가 아파.
파란, 뭐야 이거? 뭐야? 집. 회원님, 에어로빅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냄새, 싸신 거 아니에요?
야, 저는 찬이가 했던 거 약간 초급 버전이라고 해보고 중수 고수 버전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거.
같은 연기, 같은
네, 에어로빅 중급 방구.
중급 방귀.
중급 방구.
자, 시작.
5, 6, 7, 8. 따란 따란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따라 후! 따란 따란 딴 딴 딴 딴 돌고 셋, 넷, 5, 6, 7, 8. 이게 5, 6. 아니 뭐지? 무슨 소리야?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5, 6, 7,
8. 따란 따란 딴. 따란 따란 따란.
이제 죄송해요.
혹시 회원님 뭐 이게 무슨 냄새예요?
아니, 5, 6, 7, 8.
빠라빠라빠. 회원님.
네, 아니, 아니요, 죄송해요.
무슨 냄새냐고요? 그쪽에 가면 나잖아요.
네, 아니, 죄송해요. 한번 다시 할게요.
냄새. 아이씨.
아, 예.
똥 쌌지.
죄송합니다.
아, 이 새끼.
합격!